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찬원 씨가, 이찬원 씨가 트롯 일타 강사로서, 일타 강사로서 트롯을 잘 부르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하는 모습이, 강의하는 모습이 유튜브 케이비에스 케이팝 유튜브 공식 채널에 업로드 됐다 그럽니다. 근데 제가 이 기사를 보고, 기사를 보고 이 채널을 찾다 찾다 저는 못 찾았습니다. 저는 못 찾았는데 우리 이찬원 씨의 기사를 전담으로 쓰고 있는 이정범 기자가 이 영상을 찾아서 이와 관련된 기사를 업로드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또한 제가 못 찾았기 때문에 이정범 기자님이 쓴 기사를 여러분들께 그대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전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제 영상 중심으로 이찬원 씨의 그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고, 찾아보시고 어디에서 영상을 찾으셨는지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이찬원 씨 팬들께서 그 영상을 찾아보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이찬원 씨가 또, 또 다른 영역인 강사로서의 활동을 보여준 영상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저도 꼭 보고 싶은데 이찬원 씨의 또 다른 재능을 발휘하는 그런 영상이어서 꼭 보고 싶은데 제가 검색 능력이 좀 부족해서 찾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좀 제 영상 이 기사 내용 보시고 검색해서 이찬원 씨 그 일타 강사로서의 활동하는 모습을 저도 보고 이찬원 씨 팬들도 좀 볼 수 있도록 댓글에 참고로 남겨주시면 많은 도움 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빨간 구독 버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정범 기자님이 엑스포츠 뉴스의 이정범 기자죠. 이월 육일 아침 여덟 시 십 분에 업로드한 기사입니다. 찬또배기 이찬원 트롯 일타 강사의 명강의 눈길 제목입니다. 이찬원의 트롯 명강의가 눈길을 끈다. 지난 이월 사일 케이비에스 케이팝 유튜브 공식 채널에는 싱크로율 백 퍼센트 찬또배기 쌤의 쏙쏙 강의, 즉 유희열 스케치북 유호열, 유희열 유희열스 스케치북, 유희열스 스케치북 케이비에스 방송이란 제목의 영상이 게재되었다. 영상 속에는 트롯 일타 강사로 분해서 찬또배기의 맛을 살려 부르는 법을 강의하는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 있다. 이찬원은 진짜 선생님처럼 초록색 칠판을 배경으로 강의 목차부터 시작해 총 네 단계에 걸쳐서 트롯을 잘 부르는 법을 차근차근 설명한다. 친근하고 다정하지만 확신을 주는 그의 말투와 귀에 쏙쏙 들어오는 포인트 강의는 안방 일열 수강생들을 매료시켰다. 특히 그는 진또배기를 들으며 중요한 부분을 설명한 뒤 가수 안예은을 조교로 초빙해 직접 사연, 시연을 부탁하기도 했다. 이후에는 화면 너머의 수강생들에게 마이크를 넘기며 주거니 받거니 찬또배기를 열창했다. 표정부터 제스처까지 진심과 열정을 담은 그의 강의는 화면 너머의 네티즌마저 진또배기에 취하게 하기에 충분했다. 이에 자신도 모르게 노래를 따라 부르며 이찬원과 듀엣을 한 누리꾼들은 댓글로 마지막에 이찬원이 참 잘했다며 박수를 보낼 때 불현듯 집이라는 걸 깨달았다라는 수강 후기를 남기기도 했다. 한편 트롯 강의를 할 정도로 트롯 외길 인생을 걸어온 이찬원은 지난달 이십팔 일 유희열의 스케치북 유캐스 뮤지션 위드 유 코너를 통해 새로운 장르에 도전했다. 그는 명곡을 재해석하는 해당 코너에 맞게 버스커버스커의 록메탈, 록메탈 서울 사람들을 커버하여 댄디한 로커로 변모했다. 그러니까 이찬원 씨는 유희열 스케치북에 이 회, 이 회 출연하면서, 이 회 출연하면서 록메탈, 그러니까 록메탈이라는 것을 뭐 이게 장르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만 소프트한 메-, 록이더라고요. 제가 들어보니까 소프트한 록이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이 록메탈이라는 장르가 어떤 장르인지 저는 잘 모르지만 제가 이 이찬원 씨의 서울의 사람, 서울 사람들을 들을 때는 소프트한 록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주 사 일날, 이월 사일날 유희열 스케치북에서 부른 발라드는 모든 날 모든 순간이든가요? 모든 날 모든 날 모든 사랑, 모든 날 모든 순간, 맞아요. 과 본인의 참 좋은 날은 발라드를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이찬원 씨는 이 유희열 씨의 스케치북을 통해서 본인이 노래할 수 있는 영역을 확장했다. 이 이 회, 유희열의 스케치북 이 회 출연을 통해서 찬원 씨의 그 장르 확장을 하는데 그 가능성을 우리 시청자들에게 보여줬다. 그러면서 혹 또 강사로서 찬원 씨는 말을 또박또박 잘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체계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야구 캐스터로, 캐스터로 해설사로 일할 때도 활동할 때도 아, 전문성이 확실하게 정립되어 있구나 하는 걸 우리 알 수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트로트에도 본인이 평생 이십육 년 뭐 트로트 인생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본인이 노래하는 그 트로트 장르에 대해서도 이론적으로 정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론이 정립되어 있지 않으면 남한테 강의를 한다는 거는 힘든 일이죠. 할 수가 없죠. 그런데 트로트 강사로서 그 네 단계를 체계적으로 진또배기를 이렇게 부르는 거라고 강의와 함께 실현을 보여준 거죠. 실현을. 그래서 이찬원 씨는 또 강사로서의 면모, 해설사 면모, 뭐 또 캐스터로서의 면모, 엠씨로서의 면모, 여러 가지 경험을 지금 차곡차곡 다 쌓아가고 있고 그것을 하나둘씩 보여주고 있다. 유희열의 스케치북 무대 출연은 의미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고맙습니다.